역시 김학수 어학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Are you ready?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서일중학교 삼 학년 내신 문제 중에 서술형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혐지는 서일중학교에서 구십칠 점 오가 전교 일 등이었던 때의 혐지거든요. 저하고 한 육 개월 정도 공부한 학생, 원래 팔십 점 초중반 학생이었는데 저하고 공부해서 구십칠 점 오를 맞고 전교 일 등을 한 혐지입니다. 그 다음에도 학생은 계속 시험을 잘 받고 지금 고등학생이 됐는데도 예, 굉장히 시험 잘 보고 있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젯밤에 전화를 건 사람은 누구니? 라는 문제가 출제됐는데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고난도 문제였거든요. 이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조건을 줬습니다. 반드시 누구를 강조할 것, 이렇게 컨디션을 줬습니다. 문장을 작문하면 내가 어젯밤에 전화 건 사람은 누구니? 자, 이 문장을 써봤어요. 누구에게 너는 전화했니? 지난밤에. 이렇게 된 문장이죠. 근데 내가 어젯밤에 전화 건 사람은 누구니? 이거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영 점 처리됩니다. 틀린 거예요. Why? 누구가 강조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동그라미 치거나 별표하거나 빨간색 칠하거나 글자 크게 쓰면 강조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건 문법적으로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의문사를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is that 강조용법을 우리가 사용할 겁니다. 우리가 강조는요, 동사를 강조할 수도 있고 부사구를 강조할 수도 있고 다양한데 it is that을 사용하는 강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that 강조 구문은 강조하고자 하는 말을 명사나 부사죠. 부사, 부사구, 부사절 다릅니다. 명사나 부사를 여기에 집어넣고 나머지 문장을 쓰면 it is that 강조 구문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강조할 수 있는 건 whom 명사죠. 너도 명사죠. 지난밤은 부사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강조가 될 수 있어요. 둘, 세 개 다 강조가 가능해요. 근데 이 컨디션에서는 의문사를 강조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is인데 이 문장의 시제가 과거니까 시제 일치해야 되겠죠? It was whom. 원래 whom이 맞지만 구어체에서는 who 써도 괜찮죠? Whom do you like, whom do you admire도 되지만 who do you admire도 되죠. 그래서 whom을 쓰시고 관계대명사 that을 써주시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문장 써야 돼. 여기서 이제 많이 실수하면 안 돼요. you가 나오고 주어 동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called 시제를 과거형으로 써줘야 돼요. 그다음에 last nigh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네가 지난밤에 전화 건 사람 바로 누구니? 라는 얘기가 되죠. 근데 지금 이 문장은 의문문이 아니잖아요. 다시 의문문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시고 비동사가 따라 나가시고 그래서 who was it that 이라는 패턴으로 쓰셔야 됩니다. 쓰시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who나 whom was it that you called last night 이렇게 되겠죠. 네가 지난밤에 전화를 걸었던 것은 바로 누구였니? 라는 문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사실은 it is 강조 구문에서도 의문사가 강조되는 건 고등학교 출제 포인트입니다. 근데 중학교 이 학년이나 삼 학년부터 출제가 되고 있고요. 또 하나 아실 점은 뭐냐면 요거 간접 의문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나는 모른다. 이렇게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그러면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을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who it was 이렇게 되는 겁니다. It was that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나머지 삐리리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를 간접 의문을 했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상문고라든지 아니면 기타 휘문고라든지 기타 고난도를 많이 내는 문법의 고난도를 좋아하는 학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학교에서는 여기까지 나간 게 아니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출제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출제했냐면 너는 생각하니 해서 do you think 이렇게 나갔죠. 너는 생각하니 이렇게 who it was that 나머지 삐리리 이렇게 썼거든요. 그럼 이 문장이 나왔는데 이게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동사가 think잖아요. 그래서 사유동사라고 그래요. 써볼게요. think, 생각하다, 추측하다, suppose, 믿다, believe, 상상하다, imagine, 추측하다, guess 이렇게 되죠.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 이 동사죠. 앞자만 따보겠습니다. T, S, B, I, G 이렇게 되죠. 그럼 앞에 써볼게요. T, S, B, I, G. 이걸 소리를 만들면 츠빅이 되죠. 츠빅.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의문사 주어 동사에서 의문사가 앞에 나가야 되는 동사가 츠빅 동사라는 거예요. 근데 왜 츠빅이냐? 의문사가 앞에 나갈 때 걸어 나가잖아. 걸어 나가니까 츠빅, 츠빅, 츠빅 하고 걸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츠빅 동사가 나오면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츠빅 동사 think였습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서 Who do you think it was that? 이렇게 쓰는 문장이 맞는 문장이었고 이게 그렇죠. 특목고를 포함한 많은 어, 문법을 좀 강조해서 내는 학교들에서는 출제됐던 아주 서술형에 많이 나왔던 유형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울 거 뭐야? 중학교 때 배우는 게 결국은 고등학교하고 문법이라는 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이렇게 단계별로 진화를 하기 때문에 중학교 때 일 단계나 이 단계까지 나오지만 고등학교 가서는 삼 단계, 사 단계까지 활용이 되고 응용이 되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울 때 문법의 토대와 기반을 잘 만들어야지만 고등학교 때 잘한다는 거예요. 중학교 때 못하다 고등학교 잘할 수는 없다라는 거. 또 하나, 중학교 때 출제되는 포인트를 고등학교 포인트까지 중학교 때 다 배우지 않으면 고등학교 가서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단어 해야지, 독해해야 돼. 예, 중학교 문법은 예, 독해 기반이 아니에요. 독해 굉장히 약해요. 중학교 교과서만 보더라도. 근데 고등학교로 올라가면 단어와 독해 기반에다가 문법이 예, 추가되는 이런 형태로 굉장히 강하게 출제가 되거든요. 시험 범위도 중학교 시험 범위의 열 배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기본적 토대를 다 안 잡고 고등학교 가서 잘하겠지라고 그러면 그건 착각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완벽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김학수 어학원.